안녕하세요. 어, 지난 시간에는 이제 Django 채널에 대해서 어, 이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은 실습을 통해서 어느 정도 install을 하고 그 다음에 tutorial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Django 채널 웹사이트가 있고요. Django 채널 웹사이트는 여기서 구글에서 Django Channels라고 치시면 첫 번째로 나오게 됩니다. 지금 버전이 사 점 영이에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introduction이 있는데요. Introduction은 제가 설명했던 거 그대로 이제 더 장황하게 설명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installation에 들어가 보는데 installation 보시면은 이제 pip install을 사용해요. Pip install 사용하고 channels를 install하고 extension은 어, Dafny를 이제 install 하는데 그거를 install 해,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어, run python Django인데요. 제가 이제 virtual environment 있으니까 여기서 activate를 하고요. Pip install, 저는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고 이대로 요것만 카피해서 install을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install 벌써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에러가 나오죠. 이럴 때는 왜 그러냐? 이렇게 square bracket이 여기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quote를 하신 다음에 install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install이 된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add-on이 했다고 나오고요. 자, 그러면 이제 Django를 시작을 해야 돼요. Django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Django command가 Django admin start project죠. 프로젝트. 그 다음에 여기서는 my site라고 하는데 저희는 여기 my site 어, 대신에 이제 어, Django 채널 channels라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Django channels가 어, 제가 잘못 썼네요. Django 어, channels가 나옵니다. 자, 기존에 있는 거 지우겠습니다. 지우고요. 그럼 Django channels가 있죠. 그럼 저희가 어, Visual Studio로 들어가 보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파이썬 Django가 있고요. Django channels에서 보시면 이렇게 Django channels라고 있죠. 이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once that's done, you should add a uh, Dafny를 이렇게 하라고 하셨거든요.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Install apps죠. Install apps를 여기다가 세팅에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넣겠습니다. 그리고 allowed host에 저희가 할 거니까 스타를 넣고요. 액세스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run server를 해보라고 하는데 run server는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채널을 넣어야 돼요. 채널을 넣어야 되는데 어, 저희가 사용할 게 이제 에이에스지아이입니다. Asynchronous Server Gateway Interface죠. 자, 여기 보시면은 에이에스지아이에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카피를 해서 저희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ASGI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자, 이런 식으로 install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get ASGI application이라고 나오고 이거를 그대로 사용을 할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mysite.sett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제 mysite가 아니라 Django.
어, 보시면 Django 채널 start setting이죠. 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 어, 예, 이렇게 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내려가시면은 finally set your A S G I application 이런 식으로 하라고 나오죠. 자, 이거를 저희가 세팅해서 쭉 내려가서 여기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저희는 my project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저희가 Django Channels A S G I application이죠. 자, 이 부분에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시작이 되는지. 자, 저희가 시작을 해보면은 python 쓰리 manage Django channels로 들어가서요. python 쓰리 manage run server죠. run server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오십사 점 일 포인트를 쓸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 보통은 지난번에는 이제 어, 더블유에스지아이가 뜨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Dafny를 사용해서 이렇게 뜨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Django가 뜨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install을 다 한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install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